교독하면서 봉독합니다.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지혜 있는 자가 어디 있느냐? 선비가 어디 있느냐? 이 세대의 변론가가 어디 있느냐? 하나님께서 이 세상의 지혜를 미련하게 하신 것이 아니냐.
하나님의 지혜에 있어서는 이 세상이 자기 지혜로 하나님을 알지 못하므로 하나님께서 전도의 미련한 것으로 믿는 자들을 구원하시기를 기뻐하셨으니
유대인은 표적을 구하고 헬라인은 지혜를 찾으나
우리는 십자가에 못 박힌 그리스도를 전하니 유대인에게는 거리끼는 것이요 이방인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오직 부르심을 받은 자들에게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능력이요 하나님의 지혜지라.
하나님의 어리석음이 사람보다 지혜롭고 하나님의 약하심이 사람보다 강하니라.
형제들아, 너희를 부르심을 보라. 육체를 따라 지혜로운 자가 많지 아니하며 능한 자가 많지 아니하며 문벌 좋은 자가 많지 아니하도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세상에 미련한 것을 택하사 지혜 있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고 세상의 약한 것들을 택하사 강한 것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며
하나님께서 세상에 천한 것들과 멸시받는 것들과 없는 것들을 택하사 있는 것들을 폐하려 하시나니.
이는 아무 육체도 하나님 앞에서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 하심이라.
시작. 너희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고 예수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와서 우리에게 지혜와 의로움과 거룩함과 구원함이 되셨으니 기록된 바 자랑하는 자는 주 안에서 자랑하라 함과 함께 하려 함이라. 아멘. 새벽에 오늘 여러분이 교회에 나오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아, 아, 첫째로는 흑암이 있어요. 어, 흑암이 있는데 이 흑암은 어, 막 무섭게 나타나는 게 아니라 광명한 천사로 나타나가지고 사람을 잡아요. 생각과 마음과 아주 그냥 삶까지도, 아, 후대까지도 잡는 거예요. 가문도 잡고 잡아서 세상 문화를 지금 공중 권세를 잡았어요. 흑암. 흑암과 문화입니다. 문화 이긴 렘넌트. 아, 누구나가 사람은 다 성공하기를 원하죠. 아, 성공하기를 원하는데 그 성공이 아, 우리가 이 세상 성공은 어, 그 행복을 가져다 주는 것은 아니에요. 어, 원래 인간은 하나님이 하나님 형상을 하나님 형상대로 창조하셨기 때문에 하나님과 이렇게 통해야 되고 같이 해야 되고 함께 해야 되고 이렇게 지음받았어요, 우리 인간이. 그런데 하나님과 함께 하지 않는다? 그러면 성공해도 허망해요. 어, 뭔가 막 성공해도 양이 차지 않아, 인간이. 어, 그러기 때문에 하나님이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했기 때문에 그렇다니까요. 그래서 하나님이 없으면 이건 빈 허공이라 이건. 어, 고로 어, 흑암이 공중권세를 딱 잡고 그야말로 하나님 없이 해가지고 망하게 하는 거라. 음. 그래서 어, 또 신자들도 다 서밋 되기를 원하고, 그러나 영적 서밋 돼야 돼. 영적 서밋. 영적 서밋 되려면 우리가 서밋 타임을 해야 돼. Summit time. Summit time을 가져야 돼. 예. 어, 진짜 서밋 타임을 이게 혼자 이렇게 갖잖아요. 그러면 진짜 은혜 받고 힘 얻어요. 어, 영적인 힘을 얻는다고. 어, 그리고 좀 세상을 이기게 되어지는 거라. 어, 세상을 이기게 돼. 아, 렘넌트의 응답이 일대집니다만은 음, 신명기 육 장 사 절에서 구 절, 아, 광야의 운동을 했습니다만은 모세가 광야 운동을 이렇게 아, 아, 사실은 아, 펼쳤습니다만은 예, 이 이제 광야 운동은 뭐냐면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을 사랑하라 이거죠. 이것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명하는 말씀이요. 어, 하나님이 명하신 말씀이요.
이걸 마음에 새기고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라는 거예요. 어느 정도 가르치느냐면 집에 누웠을 때든지 일을 할 때든지 앉아있을 때든지 길을 갈 때든지 가르치고 강론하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어, 그렇습니다. 그, 그 우리 인간이 창조된 건 하나님 형상으로 창조됐기 때문에 하나님이 없이는 우리는 행복할 수도 없고, 어, 또, 어, 또 힘도 안 나고, 이 조화가 그러는 것 같아요. 하나님이 그렇게 만들었어. 물고기는 물에서 살도록 만들었고, 저 나무는, 식물은 땅에서, 저 지금 이 방송 시스템이 뭔가 하나만 부족해도 뭐 조화가 안 되어지면 이게 안 되어지는 거라. 예, 조화만. 그러니까 지금 어, 막 급하게 막 가서 어, 편의점이 있어서 다행이지. 또 편의점 없었으면 어디 가서 사겠어 이걸. 맞잖아요? 참 어, 편의점에서 많이 남지도 않고 그런데도 뭔가를 하고자 편의점을 딱 해가지고 하는데 뭔가 이게 조화라 이게. 그러면서 조화는 뭐냐면 하나님과 우리가 이게 조화가 돼야 돼. 그래야만이 우리 인간은 그 영혼이 이, 이 육신이 그 이게 평안한 거야. 어, 이게 이제 하나님을 사랑하는 거예요. 어, 하나님이 그렇게 창조하셨기 때문에. 어, 아, 사무엘은 미스바 운동을 했어요. 어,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사무엘은요 생고아였어요. 생 완전히. 어, 참, 오히려 벽에서 성전에서 살았고 생고아로 살았다니까. 젖 떼고 바로 젖 떼면 이게 애기가 뭘 알아요. 완전히 생고아에 이렇게 성전에서 그냥 딱. 그러니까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그 하나님의 계획을 알게 돼요. 그러면서 사무엘이 뭐 했어요? 미스바 운동했지만 그러나 후대에 딱 사실은 다윗을 세웠죠. 어, 사무엘이 살아있는 동안에는 그냥 평화가 있었고 어, 전쟁이 없었고, 사무엘, 사무엘을 아는 자는 말이죠, 여호와를 섬겼더라. 예, 참, 바로 어, 다윗, 다윗은 평생 성전 운동했어요. 평생을 성전.
어, 그래 성전 중심으로 교회 중심으로 이게 항상 사는 게 벌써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진짜 사랑하는 마음 동기 없이 사랑하잖아요. 그러면 성전을 사랑하게 돼 있어요. 그러면서 성전, 왜 성전이 왜 있느냐 이유는 예배, 예배 기도죠. 그래서 이 성전은, 교회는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에요. 어, 엘리사는 어, 도단성 운동을, 어, 엘리사는 길갈에서 베델에서 어, 너 여기서 머물러. 어, 왜? 모든 목회자가 막 진짜 성전에서 막 목회 잘하고, 예? 그 베델에서, 베델이 얼마나 좋아요. 베델은. 어, 베델에서 목회해라 여기서 너. 어. 그런데도 엘리야가 엘리사에게, 그런데도 아닙니다. 나는 이거 다 아닙니다. 어. 뭡니까? 엘리야 당신의 그 갑절의 영감을 주옵소서. 갑절의 영감을 줘서 어, 참 제대로 하는 거지. 하나님이 그렇게 했다. 음. 아, 다니엘은 어, 뜻을 정했어요. 그 왜 우리 어, 민족이 이렇게 망했느냐 이유를 알았어. 우상숭배하고 하나님을 떠나서 뜻을 딱 정했어요. 뜻을 딱 하루에 세 번씩. 그것도 유대인은요, 어, 기도가 그, 그, 음, 아무튼 그 정시 기도가 딱 돼 있어요. 정시 기도가. 그래서 베드로도 제구시 기도 시간에 아, 앉은뱅이를 일으키잖아요. 그러니까 딱 기도를 정한 게 이게 철칙이었었더니 그들은, 다니엘은 이렇게 딱 뜻을 정해가지고 그것도 예루살렘을 향하여서 성전을 향하여서, 그러니까 벌써 다르잖아요. 어, 이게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하, 하나님만, 오직 하나님만. 예. 다니엘은 뜻을 정했죠. 바울은 회당운동했어요. 어, 사도행전 십구 장 팔 절에 보면 하나님 나라의 일을 강론하고, 예수님이 사십 일 동안 그렇게 말씀하신 그 하나님 나라의 일을 대해서 바울은 그냥 딱 전달했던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음.
티씨케이들은 우리 지금 신앙생활하는 건요, 이건 이건 너무나 이건 이건 행복한 거야. 우리 신앙생활은. 아, 일제시대라든지 또 어, 청교도들이라든지 지금 북한에 있는 그 지금 제자들이라든지, 하, 이게, 어, 그, 어, 우리 교회에 왔던 그, 어, 북, 북한의 그, 어, 탈북했던 목사님 얘기 들으셨잖아요, 여러분이. 간증 들으셨잖아요. 보, 이게 신앙이 이건 막 보통이 아니요. 이건 생명 거는 거라니까요. 생명을 걸어. 어, 그런 가운데 티씨케이 그 현장 재앙은 참 우리 그런 가운데도 하나님께서는 제자들을 세워가지고 지금 그 제자들을 우리는 딱 그야말로 만나면 우리가 치유해가지고 훈련 딱 시키면서, 왜 벌써 제자는 태어나는 거니까. 그래서 우리가 회복시켜야 돼요. 또 부모, 지도자들, 어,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복음을 사랑하고 전도를 사랑하는, 이 사랑하는 마음이, 아, 전도, 어, 사랑하는 마음이 이게 주님이 원하셨고, 주님이 열두 제자를 이렇게 동고동락하면서 이렇게 삼 년 동안 공생애 하신 것은 뭐냐? 바로 이 복음 전달하기 위해서. 전달하면서 어떻게 했어요? 다 순교했다니까. 이 마음, 이 이런 올바른 이런 이 성경관, 이 마음이 이게 딱 돼야지. 그렇지 않고, 아, 우리가 예수 믿으니까 어, 뭐 잘 산다, 성공한다, 영적 서밋이 안 되어지고 성공한다? 이건 허무한 거야. 너무나 영적 문제가 커, 그거. 어, 그런데 영적 서밋부터 딱 다 되어지면서 성공했다? 이건 영적인 일을 하는 거지. 쉽게 해서 주업이 영적인 일이고 부업은 세상적인 거지. 이렇게 되어지는 거예요, 이게. 마음에 품고만 있는데, 담고만 있는데, 그러면서 기도하고 있는데도 하나님께서는 흑암과 문화를 이긴 렘넌트를 딱 세우잖아요. 어.
십자가의 도가 여자의 후손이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한다는 말씀. 어, 광야에서 놋뱀이라든지 어, 또 노아의 방주라든지 다 무엇을 마, 말씀하느냐? 바로 그리스도를 말씀하는 거예요. 그래서 요한복음 오 장 삼십구 절에도 말씀해 보면 이 성경은 곧 내게 대하여 증거하는 것이라, 증언하는 것이라고 말씀하죠. 바로 그리스도를 말씀하는 것, 십자가의 도, 구원받는 우리에게는 능력이라, 지혜라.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이게 미련하게 보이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창세기 삼 장 육 장 그냥 우상숭배할 수밖에 없고 종교에 빠질 수밖에 없고 사단에 접신할 수밖에 없고 이게 빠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이 십자가의 도를 모르니까, 미련하게 보니까. 그러나 십자가의 도, 이건 우리의 능력이 되는 거예요. 힘이 되는 거죠. 이건 이게 답이지. 이게 이게 삼직이 이게 답이잖아요. 어. 답 없으면 그 답, 사실은 답 가진 자는 답을 줄 수 있잖아요. 어. 사단의 열두 가지 전략이죠. 어. 사단은 공중권세를 잡았기 때문에 예, 참, 우리는 또 우리 사람은 태어, 태어, 뭐 태어나기도 전에 이미, 어, 이미 영세전에 감추인, 태어나기 전에 사단의 이 전략을 우리가 알기만 해도 되는데 이 모르잖아, 이걸. 원죄에 대해서 모르잖아. 그러니 어떻게 아무리 자범죄 막 아무리 해봐 원죄가 이게 해결이 안 되지는데 자범죄 뭐 해결하면 되나요? 안 되는 거지. 고로 뿌리가 돼, 뿌리가. 어, 이건 바로 그리스도께서 오셔서 십자가의 도가 구원받는 우리에게는 아주 능력이 되며, 그래서 전도에 미련한 것을 통해서 구원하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 아, 이, 이걸 어떻게 깨닫겠어요? 세상 사람들이 세상에 성공하려 하고, 어, 잘 되려 하고, 뭐 그냥 이러면 어떻게 깨닫겠느냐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가리우는 것이지. 이 답을 주신 하나님의 이름이 예수님이시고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시지. 마태복음 십육 장 십육 절. 이번 주 기도의 제목이 복음. 복음 하나면 그냥 오직 복음이어야 돼. 그러니까 어.
전도 하나님이 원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실제로 육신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하나님이 보여주셨어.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보았거늘 어찌 아버지를 보라 하느냐, 보이라 하느냐 하면서 아버지가 오셨어. 그러니까 오셔서, 그래서 구약 성경에는 여호와지만 신약에는 그리스도라. 어, 복음 전도 뭐요? 전문가. 전문가가 딱 하니까는 뭐 일이 그냥 수월해. 그냥 뭐 해결되어지는 거라. 그러니까 어. 참, 여러분은 복음 전도 전문가라. 어. 그래서 아, 그러면 뭘 막 잘해야 됩니까? 아니, 여러분이 딱 뭐냐, 사모늘을 다 혼자 누리고 있으면, 강단 붙잡고 다 누리고 기도하면서 누리잖아요. 누리면 그냥 되어지게 돼 있어. 아, 아, 일부 강단 말씀이 예, 지혜로운 자, 미련한 자. 어, 예, 이게 참 어, 서론적인 게에서 다 리얼하게 말씀해 주신 게 아, 참 감사한 일이죠. 어, 그러나 지금 시간상으로도 그렇고 어, 예, 그냥 대지만 이게 말씀드리겠습니다만은 십자가의 도가 이제, 이제 중요한 거죠. 십자가의 도가 어, 구원 얻는 우리에게는 지혜가 되어지고 능력이 되어지지. 그러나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하게 보이는 것이지. 어, 이게 영적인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된 것을 모르니까 그래요. 아, 아, 나의 과거 운명을 다 바꾸는 거예요. 십자가의 도가. 다 끝내고 해결한 거라니까. 아, 예, 나의 운명, 과거, 과거에 완전히 상처에 뭐, 어, 예, 막 잡혀가지고 참 그러잖아요. 그런데 과거 운명 완전히 다 바꾸는 거예요.
오늘의 운명 뒤바꾸는 거예요. 오늘의 운명을 뒤바꾸. 쉽게 해서 팔자를 고쳤다 그러잖아요. 십자가에서 완전히. 그래서 예수님을 주인으로 영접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주인으로 고백하면서 선포하는 사람은 완전히 팔자를 진짜 구자로 바꾸는 거예요. 영원한 운명을 바꾸는 거예요. 아, 이게 이번 주 주시는 우리 축복 메시지입니다. 응답 성취될 메시지입니다. 아, 현장에서 어, 무엇을 막, 아, 막 뭐 해야 되는 것보다는 물론 할 일은 이렇게 하지만 자기가 할 일을 하지만 그러나 아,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이며 이걸 찾으면서 여러분이 아, 이렇게 진행해 나가면 분명히 아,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분명히 있어요. 있고 여러분에게 응답이 있을 거예요. 어, 응답이 발견되어지면서 분명히 아, 말씀이 성취되어질 줄 분명히 믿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아, 선포하시고 바로 칠칠칠 기도하시고 자유스럽게 기도하시다가 폐하시겠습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